러스티레이크 큐브이스케이프 더 밀 방앗간 편 공략 영상입니다. 이번 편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시리즈였던 케이스 이십삼에서 또 다른 관점에서 보는 이야기라고 말씀을 드렸죠. 데일 형사가 수사를 하는 동안 미스터 크로우는 어떤 일을 하고 있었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번 편은 시작을 하면 이런 그림이 나오는데요. 보시면 여기 중간 일 층이 거실, living room이고 이 층이 따로 있고요. 그리고 지하에는 커다란 물레방아 같은 것이 있습니다. 왼쪽 편은 강, 그리고 오른쪽 편이 러스티 레이크인데 색깔이 딱 봐도 다르죠. 그 이유는 여기 강에서 호수로 이동하는 이 중간에 위치한 방앗간에서 기억을 큐브로 만들어서 물에 녹인 다음에 호수로 내보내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에 대한 이야기가 이번 편에서 풀려지겠습니다. 그럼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먼저 방을 둘러보시면 이렇게 벽 네 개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제일 먼저 책상 위에서 성냥 얻어주시고요. 옆에 장작 얻어서 여기 넣고 불을 붙여주세요. 물이 든 냄비 얻어주시고요. 여기 이 수납장을 열어보도록 할 건데요. 잠겨있죠? 천장을 보면 거미줄이 쳐져 있고 그 뒤에 열쇠가 보입니다. 성냥으로 거미줄을 태워주고 난 다음 클릭하면 되세요. 이 열쇠로 열어보면 안에 할머니가 앉아 계십니다. 클릭을 하면 입을 벌려서 이를 보여주는데요. 이 퍼즐은 윗니는 점으로 숫자가 표시되어 있고 아래는 로마 숫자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윗니와 아랫니의 합을 같게 만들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자면 먼저 삼 더하기 이 그러면 오겠죠. 그럼 여기에서 오를 클릭하면 이렇게 까맣게 변하게 됩니다. 금니를 제외한 모든 이를 다 까맣게 만든 다음에 금니를 클릭하면 되고요. 퍼즐이 마음대로 안 풀리는 것 같으면 금니를 클릭하셔서 다시 이렇게 리셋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정확한 정답이 있는 건 아니고요. 어떻게 클릭을 하든 뭐 보통은 쉽게 클리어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한번 풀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금니를 얻어줍니다.
이걸 여기 스토브 안에 넣고요. 밑에 칸을 열어보시면 금이 녹아서 액체가 된 금을 얻을 수 있는데요. 이걸 여기 열쇠 틀에 넣으시고 뚜껑을 닫았다가 열어주면 골든 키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열쇠는 천장으로 가는 열쇠예요. 올라와 보시면 이렇게 큰 톱니바퀴가 있고요. 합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시즌스 그리고 쌈싸라 룸에서 봤었던 자명종 시계가 있죠. 그리고 전화기와 티비, 그리고 이거는 더 레이크에서 봤었던 수납장. 이쪽 편에는 소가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화분과 종이가 벽에 붙어 있고요. 이건 물레죠. 먼저 화분 뒤에 있는 가위 얻어주시고요. 그런 다음 여기 수납장 안에서 뜨개 바늘이랑 망원경을 얻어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일 층으로 내려와서 가위로 할머니의 머리칼을 잘라주고요. 뜨개 바늘은 할머니께 드리면 됩니다. 그런 다음 바늘을 드렸으니까 이젠 실도 줘야겠죠? 아까 물레가 있었는데요. 물레에 실을 꽂고 페달을 밟아주면 이렇게 실이 완성이 됩니다. 이걸 할머니께 드리면 따뜻한 우유를 달라고 말을 해요. 아까 위에 이 층에 젖소가 있었죠? 일단은 여기 화분에 들어있는 이 풀을 키워서 젖소에게 먹여야 우유를 주게 되는데요. 먼저 냄비에 들어있는 물을 주고요. 땅이 비옥하지 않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여기 하비를 클릭해 보시면요. 하비가 똥을 주는데요. 이 새똥을 화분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뒤로 물러났다가 보시면 풀이 무성하게 자랐죠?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 풀을 소에게 먹이시고요. 클릭을 해야 다 먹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있는 힌트를 볼게요. 이 네 개는 소의 젖을 의미하고요. 각 젖마다 이렇게 문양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이 사진 액자를 보면 이런 기호 힌트가 있죠. 이 순서대로, 순서대로 클릭을 해주시면 우유를 줍니다. 먼저 냄비를 바닥에 두고요. 두 힌트를 조합해서 순서대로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우유를 줍니다. 우유를 얻어서요.
스토브를 이용해서 우유를 데워주시고 다시 할머니께 드립니다.
음.
그럼 마신 다음에 아까 만든 실로 오븐 장갑을 줘요. 그런 다음 다시 클릭을 해보면요. 오리를, 구운 오리를 달라고 합니다. 오리를 얻으려면 지하로 내려가야 되는데요. 비밀번호를 풀어야 내려갈 수 있겠죠. 위에 보시면 십자가가 달려있는 집, 아마 예배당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이 층으로 올라가서 창 밖을 보시면 예배당이 있는데요. 망원경을 통해서 더 가까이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 숫자가 적혀있죠? 일삼팔사 되겠습니다. 밑으로 내려가서 문에 일, 삼, 팔, 사 입력하면 문이 열려요. 여기 보시면 오리가 있는데 오리를 이 풀을 다 먹이면 오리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 수면이 좀 낮죠? 풀을 먹기에는. 여기 수로를 열어주시면 이렇게 딱 높이가 맞게 됩니다. 오리를 클릭해서요. 좌우 방향을 움직여서 풀을 먹을 수 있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뚱뚱해진 오리를 얻을 수 있고요. 이 오리를 오븐 안에 넣어서 익힌 다음에 장갑을 끼고 얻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뜨겁다고 해서 잡을 수가 없게 되어 있어요. 그런 다음에 오리를 주면 먹고 이번엔 그물을 만들어줍니다.
음.
그리고 다시 클릭을 해보면 구운 생선을 가져다 달라고 하는데요.
음.
여기 수로를 통해서 물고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물로 잡아주시고 오리를 구운 거랑 똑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물고기를 구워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다시 할머니에게 생선을 주면 이렇게 튼튼한 밧줄을 만들어줍니다. 이 밧줄을 여기 기계와 바퀴를 연결을 시켜주면 되세요. 실로. 그런 다음에는 이 층에 있는 편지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Dear 미스터 Crow, 미스터 크로우에게 기억해라. 호수는 신선한 기억들을 원한다. 이번 달 말쯤에 젊은 여자 시신을 보낼 것이다. 기계를 현명하게 쓰도록. 고통스러운 기억을 뽑는 일은 시체를 오염시킬 수 있다. 미스터 아울로부터 라고 써져 있죠.
꽤나 중요한 정보를 알려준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붙어있는 사진, 일 층에 갇혀있는 할머니고 여기는 케이스 이십삼에서 봤던 할아버지죠. 여기 안에 미스터 크로우가 들어있었죠. 뜯어보시면 또 편지가 들어있습니다. Dear 미스터 Crow, 부패된 영혼들이 아직도 호수에 돌아다니고 있다. 아마 내가 그들을 멈출 방법을 찾은 것 같다. 만일 그가 큐브 두 개를 찾는다면 너에게 폭풍을 주겠다. 당신은 그를 오두막으로 데려갈 수 있을 것이다. 또한 미스터 아울이 쓴 편지입니다. 여기에서 그는 아마 형사 데일 밴더미어를 이야기하는 거겠죠? 편지를 읽어본 다음에 티비를 볼게요. 버튼을 클릭하시면 여자 시신이 나오고요. 그런 다음 뒤로 왔다가 다시 보시면 화면에 데일이 있습니다. 다시 버튼을 클릭하면 전화가 울리는데요. 여기 수납장 위에 올려져 있는 전화가 울리는 것 같죠? 클릭하시면
Hello.
우리가 케이스 이십삼 챕터 일에서 들었던 그 대화 내용이 다시 재현이 됩니다.